안녕하세요. 신흥교회 유초등부 함께 읽는 주일 공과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시편 오십일 편 말씀입니다. 오늘도 우리의 눈을 열어주셔서 주님의 말씀에서 놀라운 것을 보게 해주세요 라는 마음으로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쉬운 성경으로 시편 오십일 편 십육 절에서 십구 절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주는 제사를 기뻐하시지 않습니다. 제사를 좋아하신다면 제가 드릴 것이지만 주는 태워드리는 제사인 번제를 좋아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제사는 깨어진 마음입니다. 오 하나님, 상처난 가슴과 죄를 뉘우쳐 주님께 고백하는 마음을 주는 경멸하지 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주의 은혜로 시온을 번성케 해주시고 예루살렘 성벽들을 쌓아주소서. 그러면 주께서 의로운 제사와 깨끗한 번제를 받으시고 기뻐하실 것이며 수소도 주의 제단 위에 바쳐질 것입니다. 성경을 읽으면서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제사가 무엇인지 함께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깨어진 마음으로 예배하기를 원하세요. 깨어진 마음은 자기의 죄를 뉘우치며 주님에게 고백하는 마음이에요. 알맞은 말을 골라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은 태워드리는 제사를 좋아하세요? 좋아하지 않으세요? 좋아하지 않으시죠? 하나님이 바라는 제사는 태워드리는 제사가 아니라 깨어진 마음이에요. 하나님은 죄를 뉘우치고 고백하는 마음을 경멸하지 않으세요. 무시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의로운 제사와 깨끗한 번제를 받으시고 기뻐하십니다. 우리가 마음에 새길 것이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할 때 완벽한 모습으로 나아갈 수 없습니다. 우리의 죄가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예배할 때 깨어진 마음으로 죄를 뉘우치면 하나님은 그 예배를 기쁘게 받으세요. 그동안 내가 말이나 마음이나 행동으로 저지른 죄를 생각해보고 하나님에게 용서를 구해보세요.
저를 용서해 주세요. 죄를 뉘우치며 깨어진 마음으로 하나님을 예배할래요. 앞으로 예배 시간에 하나님께 죄를 용서해 주세요 라는 마음으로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무시하지 않으시고 기쁘게 받으시면서 깨끗하게 죄를 용서해 주시고 기쁘게 예배를 받아주신답니다. 기억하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친구들 모두 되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